자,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 이번에 해볼 실험은, 저번에는 이제 사무라이 마스터와 그 슈퍼 복서를 해봤는데, 이번에는 복서 대 사무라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, 어, 과연, 과연, 오, 오, 오. 복서가 이겼어. 자, 한 번 더. 사무라이가 이길 것 같은데. 어, 뭐야. 이거, 어, 이건 또 쉽게 사무라이가 이겼네. 처음 공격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갈리는구나. 어, 그렇지. 자, 이제 가격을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사무라이가 오십 원이기 때문에 사무라이 넷 대 복서가 다섯. 자, 자, 시작합니다. 이백 원 대 이백 원. 오, 오, 뭐야. 난리 났어. 오, 오, 오. 이 대, 아, 아. 사무라이가 훨씬 좀 유리해 보이네요. 그렇지. 한 방에 쓰러지네. 어, 차이가 큰데? 차이가 큰데? 자, 좀 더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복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더 추가하고 사무라이도 넷 더 추가. 단체, 단체전일수록 뭔가 달라, 달라질 수 있어, 결과가. 자, 갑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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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설마? 와, 역시. 좀 달라질 줄 알았는데. 자, 한 번 더. 역시 그냥 주먹은 칼을 못 이기는구만. 오, 방금, 방금 칼 피하고 딱 때리는 거 좋았는데. 자, 좀 더 더 추가. 갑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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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설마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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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역시 다굴의 장사 없구나. 역시 다굴의 장사 없어. 보였죠? 많아질수록 복서가 유리해지죠? 그치. 저 때리는 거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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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, 설마 또? 야, 또 이겼어. 자, 마지막 판. 처음에는 사무라이가 딱 들어오면서 유리한데, 이제 뒤, 뒤에 있는 애들한테, 아, 뭐야, 이것도 달라졌네, 이번엔. 내 예상처럼 되란 말이야. 그렇지. 내 예상에 복서가 이겨. 왜냐면 양이 더 많기 때문이죠. 역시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어, 뭐지? 일 대일은 사무라이가 이겨야 되는데? 아, 되게 말 안 듣네? 아, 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 돼야지 정상인데. 이렇게 항상 다르구만, 결과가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